돌이켜보면 그 무렵의 새벽은 참 이상했다. 한밤중에도 괜히 눈이 떠졌고 집안은 고요했지만 마음은 늘 불안했다. 그럴 때마다 복이는 현관 앞에 앉아 꼼짝도 하지 않았다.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듯 아니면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바라보듯 말이다. 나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눈빛 속엔 무언가 전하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었던 것 같다. 그때는 몰랐다. 그 새벽들이 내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줄은. 이 이야기는 경남 사천에서 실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재각색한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듣고 싶으시다면 화면 두 번 터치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3년 전 장마철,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던 그날, 집 앞 도랑에서 들려온 낑낑거리는 소리. 나가보니 새끼 강아지 한 마리가 진흙투성이가 된 채 떨고 있었다. 겁에 질린 눈으로 나를 바라보더니 조심스럽게 꼬리를 흔드는 모습이 어찌나 애처로웠는지 그 순간 가슴 한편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다. 남편을 잃고 자식들이 도시로 떠나고 혼자 지내는 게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이 작은 생명체 앞에서 내 마음이 다시 움트는 것을 느꼈다. 그래서 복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었다. 복을 가져다주는 아이라고. 처음 며칠은 경계를 늦추지 않더니 일주일이 지나자 내 발치에서 잠을 자기 시작했다. 한 달이 지나니 내가 어디를 가든 그림자처럼 따라왔다. 밭에 나갈 때도 시장에 갈 때도 복이는 항상 내 두 걸음 뒤에 있었다. 그렇게 3년을 함께 살았다. 매일 새벽 6시에 내 발가락을 핥으며 깨우던 복이, 밥그릇 앞에 앉아 꼬리를 살랑거리며 기다리던 모습, 텃밭에서 그늘에 앉아 내를 지켜보던 충실한 눈빛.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모든 일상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모른다. 그런 평범한 행복이 깨진 건 지난 봄이었다. 동철이네 가족이 오랜만에 찾아왔을 때였다. 며느리 미영이가 복이를 보며 얼굴을 찌푸리고 지우에게 가까이 가지 말라고 하던 모습을 지금도 기억한다. 복이가 귀를 뒤로 젖히며 내 뒤로 숨던 그 순간 가슴 한켠이 서늘했다. 그때 복이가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저 가족들을 반갑게 맞아주려고 했을 뿐인데 미영이의 차가운 시선을 받으며 복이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복이의 눈빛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던 것 같다. 가족들이 떠난 후 복이는 평소보다 더 가까이 붙어서 잠들었다. 마치 나를 지키려는 듯이.
그때는 단순히 서운해서 그런 줄 알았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복이는 이미 무언가를 감지하고 있었던 것 같다. 다가올 위험을 말이다. 복이의 행동이 이상해진 건 그 후부터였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모든 행동들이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었는데 그때는 왜 그러는지 몰라 당황스럽기만 했다. 밤마다 창가에 서서 어둠을 향해 낑낑거리던 복이. 처음에는 들개라도 지나가나 싶어 창문을 열어보곤 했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3년을 함께 살았지만 복이가 그런 행동을 보이는 것은 처음이었다. 털이 온몸에 곤두서서 마치 무언가 무서운 것을 보는 것 같았다. 더 신기했던 건 복이가 내 몸의 변화를 미리 아는 것 같다는 거였다. 내가 어지러움을 느끼기 몇 분 전부터 복이는 안절부절 못하며 내 주위를 맴돌았다. 그리고 정말로 어지러워져서 앉아야 할 때면 복이가 이미 내 다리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어느 날은 밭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았는데 복이가 벌써 내 옆에 와 있더라. 마치 내가 쓰러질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그때는 그저 영리한 개구나 하고 넘어갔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복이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던 것 같다. 밤중에 일어나서는 집안을 돌아다니던 복이. 현관으로 가서는 낮게 으르렁거리고 창문 쪽으로 가서는 긴장한 채로 밖을 내다보곤 했다. 나도 따라 나가보았지만 고요한 밤뿐이었다. 하지만 복이는 계속 같은 곳을 바라보며 긴장을 늦추지 않았다. 털이 온몸에 곤두서 있고 꼬리도 꼿꼿이 세워져 있었다. 그 울음소리도 평소와 달랐다. 마치 뭔가 급하게 말하고 싶어하는 것 같았다. 어느 새벽 시계가 3시를 가리킬 때였다. 복이가 갑자기 일어나 현관 쪽으로 가더니 짧고 날카롭게 짖기 시작했다. 경고하는 듯한 무언가를 쫓아내려는 듯한 짖음이었다. 평소의 짖음과는 완전히 달랐다. 현관문 쪽을 향해 몸을 낮추고 이빨을 드러낸 채로 말이다. 나도 현관으로 나가봤지만 역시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이상하게 공기가 차가웠다. 5월인데도 겨울처럼 차가운 바람이 불고 있었다. 그 후로 복이는 아예 내 옆에서 잠을 자기 시작했다. 밤중에도 자주 일어나서는 집안을 순찰했다. 내가 화장실에 가면 문 앞에서 기다렸고 부엌에 물을 마시러 가면 따라왔다. 잠시라도 내 곁을 떠나려 하지 않았다. 내가 보지 못하는 무언가로부터, 내가 느끼지 못하는 위험으로부터 말이다.
챕터 3. 운명의 날, 복이의 마지막 사랑. 그날 아침 복이의 눈빛이 유난히 애절했다. 평소보다 더 오래, 더 간절하게 내 손을 핥던 복이. 그 따뜻한 혀의 감촉이 아직도 생생하다. 밭에 나가려고 현관문을 열자 복이가 내 앞을 가로막았다. 꼬리를 흔들지도 않고 그저 심각한 표정으로 나를 올려다보았다. 하지만 상추가 너무 자라서 따지 않으면 질겨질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나갔다. 복이는 평소처럼 뛰어다니지 않았다. 그저 내 바로 옆에 붙어서 걸었다. 텃밭에 도착해서도 마찬가지였다. 평소 그늘에 앉아 쉬었는데 그날은 내 바로 옆에서 앉아 있었다. 계속 나를 올려다보면서 혀를 내밀고 헥헥거리면서도 내 곁을 떠나지 않던 복이. 한 시간쯤 지났을 때였다. 상추를 반쯤 땄을 때 갑자기 머리가 핑 돌았다. 이전에도 몇 번 있었던 일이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하지만 이번은 달랐다. 어지러움이 가시지 않고 오히려 심해졌다. 복이가 갑자기 일어나 내 곁으로 달려왔다. 평소와는 전혀 다른 급박한 움직임이었다. 내 다리에 몸을 비비며 낑낑거렸다. 마치 일어나라고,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세상이 빙빙 돌기 시작했다. 그 순간 복이가 크게 짖기 시작했다. 평생 들어본 짖음 중 가장 큰 소리였다. 간절하고 애절하고 절망적인 소리였다. 정말로 금순이가 그 소리를 듣고 달려왔으니 말이다. 정신을 잃기 직전 복이가 내 얼굴을 핥는 따뜻한 감촉이 느껴졌다. 그 순간 복이의 눈에서 눈물이 보이는 것 같았다. 마치 미안하다고, 더 일찍 알아차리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 같았다. 구급차로 옮겨지면서 창문 너머로 본 복이의 모습을 지금도 잊을 수 없다. 현관 앞에 앉아 나를 바라보고 있던 복이. 꼬리도 흔들지 않은 채 그저 조용히 슬프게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때 복이가 한번 크게 짖었다. 병원에서 깨어난 것은 이틀 후였다. 하얀 천장을 바라보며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복이었다. 지금쯤 얼마나 걱정하고 있을까. 동철이의 피곤에 지친 얼굴을 보니 내 상태가 심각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의사들이 나누는 대화를 들으니 더욱 그랬다. 상태가 어떻고 각오를 하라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동철이의 어깨가 떨리는 걸 보니 정말 위험한 고비였나 보다. 하지만 이상했다. 셋째 날 새벽부터 갑자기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숨쉬기도 편해졌다. 어제까지만 해도 몸이 무거웠는데 새벽부터 급격히 달라졌다. 아침에 의사들이 정기 검사를 했을 때 그들의 놀란 표정을 지금도 기억한다. 서로를 바라보며 수군거리던 모습을. 혈압도 정상이고 심전도도 안정적이고 새벽 3시경부터 급격히 호전되기 시작했다고 했다. 의사들조차 설명할 수 없는 일이라고 했다. 며칠 더 지켜본 후 퇴원도 가능할 것 같다고. 동철이와 미영이, 지우까지 모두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은 좋아지는데 가슴 한편이 허전했다. 복이가 자꾸 생각났다. 내가 병원에 있는 동안 얼마나 외로웠을까. 동철이에게 복이는 어떻게 지내는지 물었을 때 그의 대답이 어색했던 걸 기억한다. 뭔가 숨기는 것 같았지만 그때는 금순이가 잘 돌봐주고 있다는 말을 믿었다. 며칠 더 지나자 의사가 퇴원을 허가했다. 마지막 검사에서도 모든 수치가 정상이었다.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분명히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난 것 같다고 주치의가 말했다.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나는 복이를 만날 생각에 들떠 있었다. 일주일 만에 보는 복이가 얼마나 기뻐할까? 어떤 표정으로 나를 맞아줄까? 그런 기대에 부풀어 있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나는 몰랐다. 내가 병원에서 회복될 동안 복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내가 새벽 3시부터 갑자기 좋아지기 시작했던 바로 그 시간에 복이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느꼈던 허전함은 복이가 없다는 걸 마음 깊숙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육신은 회복되었지만 마음 한편이 이미 복이를 그리워하고 있었던 것이다. 퇴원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이렇게 설렐 수가 없었다. 일주일 만에 보는 복이가 얼마나 기뻐할까? 어떤 표정으로 나를 맞아줄까? 차창 밖 풍경이 지나가는데 마음은 벌써 복이에게 가 있었다. 집 마당에 도착했는데 뭔가 이상했다. 평소 같으면 차 소리만 들려도 복이가 뛰쳐나와 꼬리를 흔들었을 텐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고요했다. 너무나 고요했다. 집 안으로 들어가며 복이를 불러봤다.
부엌도 마루도 복이가 좋아하던 현관 옆 평상도 살펴봤지만 복이는 어디에도 없었다. 복이가 어디 있는지 물어봤지만 동철이와 미영이가 서로 눈치를 보더니 입을 다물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보니 가슴 한편이 불안해졌다. 한참을 그러고 있더니 동철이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복이가 며칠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내가 병원에 있는 동안 갑자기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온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다. 복이가 죽었다고? 내가 병원에 있는 동안에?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뻔했다. 복이 없는 집이 이렇게 차갑고 텅 빈 느낌일 줄 몰랐다. 눈물이 쏟아져 나왔다. 복이야, 할머니가 없는 동안 얼마나 외로웠을까. 얼마나 나를 기다렸을까. 그런 생각을 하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다. 그런 나를 보며 동철이가 위로하듯 말해주었다. 걱정하지 말라고 한 스님이 오셔서 복이를 정성스럽게 거두어 가셨다고. 뒷산 청운사에서 오신 스님인데 복이를 보시더니 이 아이가 참 기특하다고 하시면서 장례를 치러주겠다고 하셨다는 거였다. 그 말을 듣고 조금은 마음이 놓였다. 스님이 복이를 거두어 가셨다니 제대로 된 장례도 치러주셨을 테고 복이가 외롭지 않게 보살펴 주셨을 것이다. 동철이는 그 스님이 정말 정성스럽게 복이를 데려갔다고, 복이가 특별한 아이라고 하시면서 말이다. 그래도 복이를 잃은 슬픔은 어쩔 수 없었다. 복이의 밥그릇이 그대로 있는 걸 보니 눈물이 또 났다. 좋아하던 털실 뭉치도 구석에 굴러다니고 평소 누워있던 자리도 텅 비어 있었다. 모든 것이 복이를 그리워하게 만들었다. 복이가 없는 집이 이렇게 쓸쓸할 줄 몰랐다. 아무리 스님께서 정성껏 보살펴 주셨다 해도 내 마음의 빈자리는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그날 밤은 참으로 길었다. 밤이 되어도 내 발치에 와서 몸을 비비는 따뜻함이 없었다. 침대 옆에서 고르게 숨쉬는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그저 적막만이 있을 뿐이었다. 복이가 부처님 품에서 편히 쉬고 있을 거라는 생각에 마음은 조금 놓였지만 여전히 가슴 한편의 빈자리는 어쩔 수 없었다. 며칠 후 나는 뒷산 청운사를 찾아갔다.
복이를 거둬주신 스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고 복이가 너무 보고 싶어 잘 있는지도 보고 싶었다. 산길을 오르는 동안 숨이 차지 않는 게 신기했다. 병원에 있을 때보다 오히려 몸이 더 좋아진 것 같았다. 정말 이상한 일이었다. 자운 스님을 만나 뵙고 복이 일로 감사 인사를 드린다고 했을 때 스님의 반응이 특별했다. 잘 오셨다고 그날의 일을 말씀드려야 할 때가 되었다고 하시면서 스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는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깊은 것이었다. 셋째 날 새벽 예불을 올리고 계시던 중 갑자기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다고 하셨다. 죽음의 기운이었지만 평범한 죽음이 아니었다고. 그때 스님이 보신 환상을 들으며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어둠 속에서 희미한 빛이 보이고 그 빛 주위로 검은 그림자들이 몰려들고 있었다고. 저승사자들이었다고 하셨다. 그 빛의 중심에 하얀 개 한 마리가 있었다고. 작은 몸이었지만 굳건히 서 있었던 바로 우리 복이었다고. 저승사자들이 다가오자 복이가 몸을 낮추고 이빨을 드러내며 맞섰다고 하셨다. 스님께서 들려주신 그 대화 내용을 들으며 눈물이 나기 시작했다. 저승사자가 길을 비키라며 봉순을 데리러 왔다고 했을 때 복이가 안 된다는 듯 짖고 집에 들어서지 못하게 했다는 것. 저승사자들이 내가 대신 간다면 봉순의 수명을 연장해주겠다고 했을 때 복이는 짖던 행동을 멈추고 몸을 낮추었다고 했다. 그 순간 환한 빛이 터졌다고 하셨다. 저승사자들마저 눈을 감을 정도로 강렬한 빛이었다고. 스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다. 복이가 나를 위해 그런 거대한 희생을 치렀다는 것이 믿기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깊은 감동으로 가슴이 뜨거워졌다. 환상이 끝나고 시계를 보니 새벽 3시 10분이었다고 하셨다. 다음 날까지 가슴이 답답해서 산을 내려가셨고 그때 우리 집에서 복이를 만나게 된 거였다고. 이미 숨이 끊어진 상태였지만 표정이 평온했다고 마지막까지 나를 지키다가 간 거라고 하셨다. 스님께서 복이는 그런 큰 사랑을 실천한 생명체는 반드시 좋은 곳으로 간다고 아마 지금쯤은 부처님 곁에서 평안히 쉬고 있을 거라고 위로해 주셨다. 그리고 사랑으로 맺어진 인연은 영원하니까 언젠가 반드시 다시 만날 수 있다고도 하셨다. 무엇보다 위로가 되었던 건 복이가 지금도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스님의 말씀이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따뜻한 햇살이 비칠 때마다 복이가 내 곁에 있다고 하셨을 때 정말로 그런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사찰에서 돌아온 후 마음이 완전히 달라졌다. 복이가 떠났다는 슬픔보다는 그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함이 더 컸다. 복이의 사랑이 내 안에 더 깊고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음을 느꼈다. 매일 아침 복이의 밥그릇에 깨끗한 물을 떠놓고 인사를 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복아, 오늘도 할머니 잘 지낼게. 고마워. 그런 말을 하면 정말로 복이가 대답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곤 했다. 이상하게도 복이가 없는데도 전혀 외롭지 않았다. 바람이 불 때마다, 그림자가 움직일 때마다 복이가 곁에 있는 것 같았다. 가끔 복이의 따뜻한 체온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했다. 며칠 후 동철이네 가족이 다시 찾아왔을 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미영이의 표정이 부드러워져 있었고 복이 이야기를 할 때 눈시울을 붉히기까지 했다. 복이한테 너무 못하게 굴었다며 미안해했다. 지우가 복이가 있던 자리에 작은 꽃다발을 놓으며 복아, 고마워, 할머니 지켜줘서 하고 말하는 걸 보니 가슴이 뭉클했다. 그날 저녁 온 가족이 함께 복이 이야기를 나누며 모두 눈물을 흘렸다. 복이의 희생 이야기를 들은 후 가족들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 더 자주 찾아오게 되었고 미영이도 예전처럼 집안을 흉보지 않고 오히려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가져오기까지 했다. 정말 복이가 만들어준 기적이었다. 한 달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도 우리 이야기를 알게 되었다. 복이와 나의 특별한 인연, 복이의 신비한 희생에 대한 이야기가 입소문을 탔다. 복이 정말 대단한 아이였다며 모두들 감탄했다. 지금도 나는 매일 텃밭에 나간다. 복이 없이도 혼자서 잘한다. 가끔 바람이 불면 복이가 내 발뒤꿈치를 따라오는 것 같다. 풀벌레 소리가 들리면 복이의 낑낑거리는 소리 같기도 하다. 저녁이 되면 뒷산 청운사를 바라본다. 저 어딘가에서 복이가 나를 지켜보고 있을 것이다. 작은 꼬리를 흔들면서. 어젯밤에는 꿈에 복이가 나타났다. 예전처럼 꼬리를 흔들며 내게 달려오더니 내 손을 핥았다.
깨어나서도 그 따뜻한 감촉이 남아 있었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새로운 하루에 감사한다. 복이가 내게 준 선물 같은 하루들이다. 이 모든 시간이 복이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복이가 자신의 목숨을 바쳐 내게 준 소중한 시간들이다. 마을 사람들이 그러더라. 복이 같은 개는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영물이라고. 나는 그런 특별한 아이와 3년을 함께 살았다. 그것만으로도 내 인생은 충분히 행복하다. 복이는 세상을 떠났지만 복이의 사랑은 계속되고 있다. 내 마음속에서, 우리 가족의 변화된 모습에서, 그리고 복이를 기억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이게 바로 사랑이데이. 죽음마저 이기는 진정한 사랑 말이다. 오늘도 나는 복이의 사랑 안에서 하루를 마무리한다. 그 사랑이 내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는 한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내 조그만 복이가 보여준 위대한 사랑. 그 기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